자, 봅니다. 그냥 계산해보자 하는 겁니다. 제곱근 계산해보자. 어렵지 않아. 자, 이렇게 시키는 대로, 알려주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. 자, 처음 배운 애들은 뭐 선생님 알려준 대로 하시면 되고, 살짝 배워본 애들은 쌤이 알려준 대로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. 자, 내가 알려주는 대로 하면 돼요. <laughs> 알겠지? 자, 이런 거는 계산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, 처음에 할 때는 이거 마이너스이니까 이걸 다 i로 바꿔. 그게 제일 쉽습니다. 실수도 없고. 알겠지? 이거 루트 마이너스 2는 루트 2 i죠. 이렇게 i로 바꿔서 계산하는 게 제일 편해요. 나중에 그래서 실수하시면 돼요. 자, 불러봅시다. 얘는 뭐라고? 이거 뭐라고? 4, 루트 4 i. 대답 안 하면 애교 뜹니다. 루트 6 i 이렇게 <laughs> 대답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거 얼마죠? 이거는 그냥 빼낼까? 이거 뭐 <laughs> 대답해 그러니까. 자, 이거 뭐 제곱은 5로 나올 거잖아. 이거 마이너스 뭐가 된다고? 네. <laughs> 동현 잘했어. 또 할 뻔했어. 자, 이렇게. 얘는 뭐야? 얘는 그냥 5. 얘는 뭐? 루트? 그렇죠. <laughs> 이제 애들이 듣기 싫어서 대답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거 뭐야?
6i,
네. 얘는
18i.
18i입니다. 항상 애들 내가 이걸 여기서 막 I, I 하면 애들이 여기 강조해서 18i 이렇게 하거든요. <laughs> 자, 봅니다. 알겠지? 자, 이렇게 해놓고 만들어 놓고 없애. 이거 없애. 괜찮죠? 오케이. 이거 없어지죠? 이거 루트 3이죠? 돼. 이거 얼마야? 2잖아. 이건 2. 2. 이거 불러. 앞에 줄. 자, 불러. 이거 한 개. 어? 아, 그냥 앞에 2 해서 하자, 베이비야. 2. 어? 2. 루르. 불러, 빨리. 3i. 이렇게 됐다. 이렇게 됐고. 이거 없어지고. 맞죠? 맞지? 없어지고. 이거 곱하면 어떻게 돼? 그러니까 이거 뭐야? 이 두 번째 얘는 루트 3i고, 이거는 i 없어지고 루트 3 됐죠? 그럼 이거는 플러스 어떻게 되죠? 루트 3이다. 자, 소연이 결론 불러 시작.
루트 3i 플러스 3 근데 저는 i가 아니에요.
이거? 맞네. 통과. 나머지 다 실패입니다. <laughs> 나머지 다 실패. 네. 자, 그래서 <laughs> 예, 했죠. 네. 시작. 불러 시작. 2 루트 3i가 정답이겠네요. 괜찮죠? 네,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. 이거 i를 다 바꾼 다음에 계산하는 게 실수가 적어요. 그 풀이가 이제 두 가지 형태로 나와 있는데, 네, 위에 거는 권장하지 않습니다. 우리의 목표는 빠르고 정확하게 틀리지 않게끔 하는 게 목표니까, 알겠죠? 이 방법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